안녕하십니까. 태극권 홈트레이닝의 송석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금계독립에 이어서 여섯 번째 동작인 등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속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예, 이것을 구분 동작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계독립 동작에서 왼발을 어깨 넓이로 11자로 내려놓고 체중을 왼발로 옮긴 다음에 두 손을 배 앞에 포개주고 숨을 들이쉬면서 무릎과 팔을 위로 올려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팔을 양쪽으로 벌려주면서 무릎을 펴주게 되죠. 다시 팔을 불러들이고 11자로 놓고요. 체중을 오른발로 옮기고 두 손을 배 앞으로 포개주고 손을 올리고 무릎을 들어주게 되죠. 다시 두 팔을 펼치면서 무릎을 펴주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람작미 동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게 젊은 분들이나 여성분들은 비교적 수월하게 잘할 수 있지만 나이가 좀 드신 남자분들한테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요령이 있는데요. 첫째로 체중을 충분히 옮기고 나서 발가락으로 지면을 꽉 움켜쥡니다. 그리고 포개주고요. 배 앞에 두 손을 포개주죠. 숨을 들이쉬면서 무릎을 들어 올리게 되죠. 이때 처음에 하는 분들은 쉽지 않은 게 이쪽 허벅지에 넓적다리에 근육이 형성되지 않으면은 그 한쪽 다리로 이 몸을 지탱해 주기에 좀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송요송과 그래서 허리에 방송을 해줘야 되는 거죠. 숨을 들이쉬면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무릎을 가급적이면 많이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발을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무릎을 펴주는 겁니다. 이때 두 손을 펼쳐주는데 왼손은 오른쪽 다리에 균형추 역할을 하게 되고 뒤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뒤로 넘어가게 되면 전체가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몸을 약간 앞으로 숙이는 듯한 기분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규격상 발을 얼만큼 올려주느냐, 허리 높이까지 올려줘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같은 걸 보면은 국제대회에 나온 선수들이 젊은 선수들이죠. 막 발을 머리 위까지 이렇게 높게 올려줍니다. 보기에는 좋을지 몰라도 이게 상대방의 머리를 가격하기 위한 게 아니고 그 급소를 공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높게 올릴 필요가 없죠. 무술을 하는 목적이 남한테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의 안전을 확보한 다음에 상대방의 공격 의지를 꺾어버리는 게 목적입니다. 남한테 멋있게 보기 위해서 무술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높이 들어야겠다는 욕심을 버리고 무릎을 올리고 펴주는 겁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되는 거죠. 이른바 진식 태극권의 장문이라는 진수왕이나 또는 태극권 대사라는 진정래 같은 분들 다리 올리는데 그렇게 높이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령은 발바닥으로 지면을 움켜잡는다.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천천히 체중을 충분히 옮긴다. 그 다음에 허리를 충분히 방송을 하고, 그리고 숨을 들이쉬면서 무릎을 들어 올린 다음에 펼쳐주는데 왼손은 균형추 역할을 하고, 너무 높이 올리려고 욕심을 부리지 말 것. 그 다음에 이걸 지탱해 줄 만한 넓적다리에 근육이 형성돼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린다 그럽니다. 제가 태극권을 처음 배울 때 뒤뚱거리고 흔들리고 그랬는데 안정적으로 허리 높이까지 올리는데 약 1년이 걸렸습니다.
뭐 저야 운동신경이 둔해서 그렇다 치고 다른 분들도 그 정도가 걸리겠거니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여성분들은 보다 이제 높게 남자들보다 몸이 유연하기 때문에 쉽게 흔들림 없이 많이 올리는 걸 볼 수 있는데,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무릎을 충분히 올린 다음에 펼쳐주고, 그 다음에 다시 발과 팔을 바꿔서 무릎을 펴줍니다. 자, 이상과 같이 등각에 대해서 다시 연속 동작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동작인 람작미 동작이 이어지는 거죠. 자, 오늘은 등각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람작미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